아론을 위해 지을 옷을 왜 거룩한 옷이라고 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좋은 묵상거리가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첫째로 이 거룩한 옷이라고 하는 이 개념은 어, 구별된 옷이다 그런 뜻이에요. 구별된 옷. 엄밀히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이 감히 따라올 수 없는 특별한 옷, 그런 개념이 있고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입는 옷하고는 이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. 입는 차원이 다르다. 특별히 대제사장의 이 옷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건 평상시 입는 옷이 아니에요. 그죠? 그리고 어, 이스라엘의 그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그 보석으로 치장되어 있고, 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그런 띠도 있고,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보다도 가장 중요한, 왜 거룩한 옷이어만, 옷이어야만 하는가, 대제사장의 옷은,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지성소로 들어가야 되겠기 때문에 거룩한 옷이라고 그렇게 명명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런데 이 거룩한 옷을 만들 때, 이 거룩한 옷, 대제사장이 입는 이 옷, 이 옷은 여러 사람이, 여러 사람이 대제사장이 입을 한 사람의 옷을 집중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. 보면 일 절에도 잘 보면 그들은, 그들은 어, 브살렐, 오홀리압, 뭐 둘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 거기에 소용되는 사람들이 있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, 여러분, 거룩을 우리가 이렇게 잘 만들어 가는 것은 한 초점을 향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. 딱 하나의 목적을 향해서 다 같이 그쪽으로 우리가 목적을 정하고 같이 나아갈 때 그 거룩함이 나타나고 또 거룩함을 지킬 수 있어요. 목적은 하나여야 돼요.
그리고 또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것은 여기 보면 이 거룩한 옷을 지을 때 여기 일정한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다는 거예요. 우리가 이렇게 거룩하다라고 그렇게 명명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했다는 거예요. 하나님에게서 구상이 되고 하나님이 그렇게 설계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이 거룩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하나님에게서 나온 거예요. 여러분, 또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번제단에서 불을 피워서, 그래서 그 번제단에 있는 그 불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단에도 그리고 등대에도 그 불을 피우잖아요. 근데 그 불이 어디서 왔느냐? 여호와께로서 불이 나왔다 그랬어요. 인간이 불을 만들어 가지고 피운 게 아니라 여호와께로서 불이 나왔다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철저하게 모든 시작은, 모든 시작, 그것은 하나님에게서 시작되는 거예요. 나에게서 시작된 것은 거룩할 수 없어요. 하나님에게서 시작되었으니까 거룩하다 부를 수 있는 거예요. 특별히 여기 그 방법, 하나님이 명하신 방법을 보면 참 오묘하지요. 금실과, 그랬어요. 금실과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그랬으니까 금실은 불변을 상징하는 거예요. 청색은 이건 무엇을 상징하는 거예요? 하늘을 상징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자색은 왕을 상징하는, 왕이 그 당시 이 자색을 입었어요. 그 다음에 홍색 실은 뭐예요? 어, 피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상징하는 겁니다. 가늘게 꼰 베실, 근데 이 베실은 흰색이에요. 흰색. 그래서 흰색, 이건 부활을 상징하는 거예요. 이렇게 화려하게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어, 저건 음, 거룩한 옷이야, 대제사장의 옷이야 확 드러나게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?
아무나 그 옷을 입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대제사장만 입어야 되는 거예요. 실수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의 첫 번째 본분이라면 그 사람은 거룩하게 살아야 돼. 그리고 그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려고 우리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셨을 뿐 아니라 우리 죄를 구속하셨고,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름을 부어주시고 우리 삶의 그 모든 허덕이는 문제들을 우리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시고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찬송으로 옷 입고 근심스럽고 걱정스러운 이런 모든 것들을 찬송하며 이기게 나가게 하시는 그런 우리 주님의 사역을 생각해 볼 때 오늘 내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은 어떤 옷을 입고 있느냐, 여기에 따라 판명이 되는 거예요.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거룩한 옷을 입어야 돼. 그리고 이 거룩한 옷을 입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하는 거예요. 그리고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만 하는 거예요. 초점은 딱 거기에 있어요. 하나님께 누가 되지 않는 그런 옷을 입어야 돼요. 그런데 그것이 우리 삶 속에 드러날 때에는 근심과 걱정 이런 것들을 대신할 수 있는 찬송의 옷이 우리들의 거룩한 옷이에요. 우리 앞에 있는 이 모든 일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무조건 하나님 역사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고 우리는 찬송하며 가는 거예요. 하나님을 믿으니까 찬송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. 하나님을 믿으니까 더 이상 근심 걱정하지 않아요. 하나님을 믿으니까 내가 오히려 찬송으로 옷 입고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우리 주님이 하신 그 모습 그대로 우리가 그대로 그 뒤를 따라가며 구별된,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사는 것, 그것이 바로 내가 내 삶을 거룩하게 그렇게 지탱하며 살아가는 모습이다 라고 하는 이 사실, 그리고 이 거룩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하는 이 사실을 늘 명심하고 철저하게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킬 줄도 알아야 되고요. 그리고 하나님께 언제나 성결한 그런 모습으로, 구별된 모습으로 내 인생을 펼쳐갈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정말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구별된 거룩한 옷을 입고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늘 명심하시고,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성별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내 삶 속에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의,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귀한 삶 살아낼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